잠언 이십칠 장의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 가운데 관계의 지혜 그리고 삶의 현실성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자, 그 실천하는 지혜에 대한 내용이 특별히 오늘 잠언 이십칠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고 도전받고 또 은혜 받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칠 장 안에는 사람 사이의 관계, 그러니까 칭찬하고 충고하고 우정을 나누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요. 하나님 앞에서의 특별히 시간 사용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미래의 교만에 대한 이야기, 또 게으름, 반대로 성실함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해 주고 있지요. 시작하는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내일 일을 자랑하지도 말라라는 이야기가 또 등장함을 보게 돼요. 인간의 한계를 일깨우면서 오늘의 순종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 지혜의 현실성이라고도 부릅니다. 미래보다 현재의 신실함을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져 나오지요. 두 가지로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조금 더 나눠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라 라는 겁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가 내일의 일에 교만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지혜 있는 자라면 아직 확정되어 경험하지 못한 내일을 함부로 논할 수 없음을 잘 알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요, 이 일상의 루틴 속에서 오늘이 그러했으니 내일도 그러할 거라는 착각을 합니다. 지금의 흐름이 그러니 내일이란 시간도 그렇게 흘러갈 것처럼 쉬 여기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를 깨우치죠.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읽노라면 맞아 라는 생각이 저절로 나오죠. 그럼에도 우리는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은 오늘처럼 여겨지고 그래서 교만함에 빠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내일은 우리의 손에 있지 않습니다.
그걸 생각해 보면 믿음이란 걸 한번 또 우리가 정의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은 미래를 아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나중에 되어질 일에 대해서 내가 뭐 담대하다, 흔들림이 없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 믿음이 좋다. 이거 뭔가 맞는 말 같지만 정확히 들어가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믿음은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정직과 성실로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야고보서 사 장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우리의 제한됨을 말씀하시며 교만하지 않기를 경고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내일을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들려주셨어요. 바라기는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감사로 정직하게 살아가는 지혜 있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내일을 위해서요, 만나를 저장하다가 썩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이게 출애굽기 십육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은혜도 내가 어떻게 채워놓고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 나를 위해 조정하려 한다라는 거예요. 하루의 은혜는 하루에 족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 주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매일의 은혜를 의지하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은 오늘의 만나로 사는 삶임을 알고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송으로, 그리고 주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 속에서 찾아보는 은혜는 참된 친구는 영혼을 연마하더라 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조금 내려가면 십칠 절 말씀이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이 땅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참 많이 외롭습니다. 누구 하나 내 마음 꿰뚫어 보며 읽어주며 필요할 때 위로해주고 또 함께 기뻐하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진정한 친구는 내 옆에 있다고 진정한 친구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듣기 좋은 말 아첨하면서 곁에 머무는 이가 진정한 친구도 아니랍니다. 진리를 말해주는 사람, 그가 진정한 친구입니다. 계속해서 잠언 이십칠 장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사람 관계의 본질을 다루고 있음을 마주하게 되어 우리 안에 영적인 연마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참된 친구는 영혼의 거울이다 라는 정의를 내리게끔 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이 듣기 좋은 말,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를 세워주는 사람임을 알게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친구라 하였노니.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참된 친구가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 부르시면서 진리로 우리의 영혼을 날카롭게 다듬고 계시다라는 거죠. 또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들려주셨어요. 그러니 너희 그렇게 살아라 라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너를 종이라 여기지 않고 친구라 부르며 내가 내 목숨을 통해 너의 참된 친구임을 보여주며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음을 알게 해줄게. 우리 주님 말씀뿐만 아니라 그 삶의 자리에 십자가 통해 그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큰 사랑을 경험한 이입니다. 왜 우리가 외로웁니까? 참된 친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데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주님께 구하십시오. 필요한 위로, 필요한 소망, 필요한 확신 우리에게 허락하시면서 오늘을 믿음 안에서 살게 하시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시고 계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요나단의 그 관계가 나옵니다. 그런 친구 없더라라는 거지요. 요나단은요, 다윗이 하나님 뜻 안에서 머물 수 있도록 돕는 친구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영혼을 연마하는 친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동역자가 우리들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은 새벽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 되심을 알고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